이 마이너스 대회 준비 삼십이 일 했을 때 어깨와 삼두 운동을 실시했습니다. 유산소 기본 운동 실시하고 어깨 운동 루틴은 어, 컴파운드 세트로 이렇게 두 가지를 묶어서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삼두 운동 루틴도 보시는 바와 같이 실시를 했고, 무게, 횟수, 세트, 그리고 비고란 보시면 제가 어떻게 했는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꼼꼼히 적어 놓았습니다. 어깨 육십 세트, 삼두 사십 세트를 실시했습니다. 그리고 식단도 이렇게 꼼꼼하게 기록을 했는데 어, 육십오 킬로그램까지 빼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대별로 기록해서 뭐 과일